자, LFA 토너먼트 정규 2전 JS컴퍼니컵 해설을 맡은 저는 배종만입니다. 자, 지금 보고 계신 선수 이보호 프로인데요. 자, 이보호 프로는 지금 보니까 길게 뻗어 있는 암반으로 이루어진 고뿌리 지형을 웜채비로 지금 공략을 하고 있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저런 장소는 산란이 끝나고 난 이후에 휴식기에 머무르는 그런 배스들이 많이 붙는 그런 장소인데, 이보호 프로는 길게 뻗어 있는 돌 능선에 지금 오늘 올인을 한 것 같아요. 저런 장소를 첫 포인트로 잡았는데, 자, 과연 입질을 받을 수가 있을지. 자, 지금 입질인가요? 지금 고기가 물고 앞으로 달려왔기 때문에 이보호 프로 지금 중간에 한번 챔질을 한번 더 했어요. 자, 일단 너무 쉽게 달려오는 걸 봐서는 고기 씨알이 어떨지는 모르겠는데, 일단은 굉장히 thank you한 상황인데 일단 바늘털이 한번 하고, 자, 지금 충주에서 열리는 경기이고 충주는 상대적으로 좀 개체수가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한 마리가 굉장히 소중한데 이보호 프로 지금 한 마리를 낚았습니다. 자, 지금 뜰채를 갖다 대고 있는데 너무나 좋아하죠. 아싸라고 하는데 지금 저렇게 좋아하는 이유가 고기를 보니까 그렇게 큰 씨알은 아닌데 본인의 생각이 맞았다라는 겁니다. 본인의 생각이 맞았기 때문에 저렇게 크게 환호가 나오는 거죠. 자, 이제 본인의 생각이 맞았다, 내 패턴이 맞았다, 그런 확신이 들면은 이제 집중을 하게 됩니다. 자, 프로 선수들이 일반 선수와 일반인들과 다른 게 바로 집중력인데, 과연 이보호 프로 집중력을 보여줄 수가 있을지. 자, 지금 공략하는 장소도 좀 전에 공략했었던 hard bottom 딱딱한 돌로 이루어진 능선 고뿌리 지형을 같이 웜으로 지금 공략을 하고 있습니다.
자, 아주 차분차분 돌 하나하나 다 넘을 때마다 정지, 정지, 충분히 먹을 수 있는 시간을 주면서, 자, 웜 리그의 아주 정석적인 모습인데, 자, 왔어요. 자, 첫 고기가 그렇게 큰 씨알이 아니었는데 과연 두 번째 고기는 자, 어떤 씨알이 나올지 일단 무릎을 꿇었습니다. 자, 무릎을 꿇었다는 건 로드 끝에 전해져오는 그런 감촉이 묵직하다라는 건데, 고기가 안 나와요. 자, 바늘털이를 한번 했는데, 자, 얼마나 큰 사이즈의 배스인지. 자, 이보호 프로 지금 뜰채를 잡았다가 다시 놨습니다. 배스는 지금 끝까지 저항을 하고 있고 보트 아래로 지금 꾹꾹이를 하는데 올라올 생각이 전혀 없는 것 같아요. 사이즈가 좋은 것 같은데 일단 한 마리를 낚고 두 마리째 고기인데 너무나 안 나옵니다. 지금 사이즈가 좋은 것 같은데, 오, 머리가 너무나 크네요. 목 괜찮나요? 자, 이보호 프로. 지금 뭐 피를 토할 것 같은 그런 함성을 내지르고 있는데 그럴만 합니다. 지금 고기가 너무나 사이즈가 좋아요. 지금 뭐 화면으로 봐서도 2kg는 훌쩍 넘어 보이는 그런 사이즈인데, 자, 본인이 원하는 대로 경기가 풀리고, 그것도 토너먼트 상황에서 저런 런커급 배스를 잡으면 저런 함성이 나옵니다. 자, 계속 지금 비슷한 장소를 공략을 하고 있는데, 자, 지금 뭐 옷을 벗었어요. 겉옷을 벗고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난 그런 상황인 것 같은데, 똑같은 장소 같기도 하고 좀 비슷한 장소를 똑같은 기법으로 지금 공략을 하고 있습니다. 아마 어느 정도 확신이 있기 때문에 저런 공략법이 가능한 것 같은데, 일단 지금 시작이 좋습니다. 지금 두 마리를 낚았습니다. 자, 한 번 더 입질을 받게 되면 이 한 마리가 경기에 굉장히 큰 영향을 미칠 수도 있는데, 자, 입질이 왔나요? 왔어요. 자, 이제는 어느 정도 여유가 생겼기 때문에, 자, 자신감이 충만합니다. 자신감도 충만하고 본인의 낚시에 대해서 그만큼 오늘 이게 된다라는 어떤 확신을 얻었기 때문에 지금 몸짓에서도 그런 자신감이 묻어나오는 것 같습니다. 자, 바늘털이를 두 번, 세 번 정도 하는데 안 털리죠? 자, 앞에 이제 다 온 것 같습니다. 자, 이 고기도 지금 보트 아래로 막 처박는 거 보니까 사이즈가 굉장히 좋은 그런 배스일 것 같아요. 자, 낚싯대가 막 일자로 펴지려고 하는 그런 모습인데, 자, 달래야죠. 저럴 때는 달래야 됩니다, 고기를.
자, 거의 울부짖네요. 자, 너무나 좋아하는 리액션이 아주 훌륭하는 이보호 프로인데, 지금 배스는 배가 아래로 많이 쳐져 있어요. 길이보다는 체고가 정말 멋진 저런 배스인데, 긴 배스보다는 토너먼트에서는 무거운 배스가 더 좋죠. 너무나 사이즈가 좋은 그런 배스입니다. 자, 지금 보고 계신 선수는 김진혁 프로입니다. 자, 김진혁 프로의 어떤 보트의 위치, 포지션을 보니까 지금 알짜리를 공략을 하는 것 같아요. 지금 산란 후기 그리고 휴식기인데, 지금 입질을 받았습니다. 사이즈 좋은데요. 지금 보트 아래로 막 로드가 처박히고, 김진혁 프로 지금 요 로드를 요리조리 지금 가지고 놀면서 사이즈가 언뜻 보니까 사이즈가 굉장히 좋습니다. 지금 보니까 거의 붉은빛, 분홍빛깔의 어떤 하드 베이트를 이용해서 지금 알짜리를 공략을 하는 것 같습니다. 지금 연안과 굉장히 보트가 붙어 있는 걸 볼 수가 있는데, 지금 저 위치라면 아마 간혹 가다가 있는 그런 알짜리를 찾았고, 그 알짜리를 하드 베이트로 지금 노려서 입질을 받은 것 같아요. 사이즈가 좋은 것 같습니다. 안 들어오죠? 뜰채 안에. 자, 그렇지라고 하네요. 와, 사이즈가 여기도 너무나 훌륭합니다. 50 중반급, 2kg 중반급은 되어 보이는 그런 배스인데, 뭐 yes 소리가 나오죠. 자, 지금 한 마리 한 마리로 순위가 완전히 뒤바뀔 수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저렇게 큰 고기를 낚으면 너무나 기분이 좋습니다. 사이즈가 정말 훌륭하네요. 자, 출발이 좋은 김진혁 프로입니다. 자, 지금 보고 계신 선수는 유지웅 프로인데, 유지웅 프로는 직벽을 따라가면서 어느 정도 경사가 있는 그런 장소에 배스를 노리는 것 같습니다. 지금 연안을 보시면, 자, 왔어요. 힘새가 굉장히 좋네요. 지금 연안을 보시면 물이 많이 이렇게 빠져 있는데, 배수를 많이 하는 시즌에 저런 직벽이 아주 좋은 포인트가 되고, 유지웅 프로는 그런 장소를 오늘 노리기로 한 것 같습니다. 자, 지금 뭐 유지웅 프로는 뭐 경력이 오래된 프로이기 때문에 지금 여유 있게 지금 랜딩을 하는 모습인데, 자, 굉장히 신중하게 하죠. 사이즈도 좋은 것 같고, 자, 뜰채 안에 들어옵니다. 사이즈가 너무나 좋네요.
자, 지금 일단 배수 시즌에 저런 직벽 포인트가 유망한데 유지웅 프로는 그런 부분에서 어느 정도 절반의 성공은 한 것 같습니다. 사이즈가 굉장히 훌륭한 그런 배스를 낚았네요. 자, 충주 필드가 굉장히 터프합니다. 터프하다는 게 입질 받기가 쉽지가 않고 지금 사이즈는 굉장히 좋지만은 마리수로 나오지 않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무게가 중요한데, 와, 지금 뭐 무게도 어마어마할 것 같네요. 자, 지금 보고 계신 선수 김장수 프로입니다. 김장수 프로는 보니까 그늘이 져 있는 직벽을 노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왔어요. 자, 아주 여유가 있네요. 지금 김장수 프로 같은 경우에는 랜딩을 하는 모습이 굉장히 여유가 있는데, 자, 얼굴에 희미하게 미소가 지어지네요. 아, 사이즈가 좋은 것 같아요. 지금 뭐 웜 리그에 나온 것 같아서 크게 털릴 위험은 없겠지만, 그래서 그런지 좀 고기를 연안에서 많이 빼서 본인이 요리하기 좋은 방향으로 고기를 끌어냈습니다. 지금 바늘털이 하는데 사이즈 좋아요. 와, 지금 뭐 나오는 고기가 사이즈가 다들 어마어마합니다. 자, 지금 뒤쪽을 한번 힐끗 봤는데 카메라 잘 돌아가는지 이제 확인을 하고, 확인을 해야 될 게 많아요. 뭐 저렇게 어렵게 낚았는데 카메라가 꺼져 있으면 또 안 되기 때문에, 김장수 프로도 경력이 오래된 프로이기 때문에 랜딩하는 모습이 굉장히 여유가 있네요. 사이즈가 좋은 것 같습니다. 지금 뭐 나오는 고기들이 거의 다 뭐 런커급입니다. 런커급 뭐 50 초반도 아니고 50 중반급은 돼 보이는 그런 배스들이 지금 나오고 있는데, 대신 지금 마리수가 그렇게 많지는 않고 한 마리씩 낚이면 이렇게 이제 런커급 사이즈가 낚이는 게 또 충주호 산란 후기의 특징인데, 그런 특징을 이번 경기에서 아주 잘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자, 지금 랜딩 하는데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리는데 과연 어떤 사이즈의 배스가 나올지. 충분히 뭐 지금 김장수 프로 손맛 볼 거 다 보고 재미 볼 거 다 보고 지금 여유 있게 랜딩을 하고 있습니다. 고기가 이제 공기를 먹고 힘이 빠졌죠.
와, 정말 크네요. 사이즈가 너무나 훌륭합니다. 자, 김장수 프로 데크에 앉아서 크게 숨 한번 내쉬고 얼굴에 미소가 끊이질 않습니다. 너무나 기분이 좋은 거예요, 지금. 지금 한 마리를 잡을지 못 잡을지도 모르는 그런 상황에서 저렇게 큰 배스를 낚았다는 게 너무나 기분이 좋죠, 지금. 자, 김장수 프로였습니다. 아주 훌륭한 사이즈. 좋네요. 자, 지금 보고 계신 선수, 자, 단골 손님이죠. 김진중 프로입니다. 자, 김진중 프로는 지금 보면 작은 홈통에 옆면, 옆사면이라고도 하는데 작은 홈통의 옆면을 지금 웜채비로 공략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보면 왼쪽에 뭐 딱딱한 바위들이 있고 저런 장소는 물속에서도 큰 암반, 떡돌이라고도 하고 이제 큰 돌이라고도 하는데 그런 돌이 이렇게 많이 산재를 해 있어요. 아, 왔어요. 자, 입질을 확인하고 아주 정확한 타이밍에 챔질에 들어갔습니다. 자, 지금 뭐 김진중 프로 아주 신중하게 랜딩을 하고 있는데 로드의 힘세를 보니까 지금 김진중 프로가 낚은 걸고 있는 이 배스도 굉장한 배스인 것 같은데, 자, 지금 크기가 궁금하네요. 자, 얼마나 큰 배스일지. 지금 저렇게 쪼그리고 앉아서 자, 한 번의 바늘털이도 용납하지 않겠다라는 그런 굳은 의지가 보이는데 일단 랜딩에 성공해야 되겠죠. 자, 저런 고기는 랜딩에 성공을 해야 됩니다. 자, 하루에 한 번 입질이 올까 말까한 그런 토너먼트 상황에서 어렵게 받은 입질, 어렵게 얻은 기회를 또 날려버리면 안 되기 때문에 자, 신중하게 랜딩에 임하고 있습니다. 사이즈가 좋은 것 같은데. <clears throat> 사이즈가 너무나 좋네요. 자, 데크에 주저앉아서 양팔을, 양주먹을 불끈 한번 내질러 보는 김진중 프로입니다. 사이즈가 뭐 어른 주먹이 들락날락 거릴 만한 그런 사이즈. 아, 여기도 렁커네요. 사이즈가 너무나 훌륭한 그런 배스입니다. 자, 이제 한번 계측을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24번이요.
24번 몇 마리십니까?
한 마리입니다.
한 마리.
내렸어요.
자, 넣어주세요.
주세요.
자, 올라갑니다.
네.
강신일 프로님 38번 한 마리.
38번입니다.
아, 신임 화이팅! 한 2000 되겠다.
사진 찍고 가요.
2200, 100.
조금만 기다렸다가. 사진 찍고 가요. 조금만 기다렸다가.
동안에 틀린 게 어딨어.
1510. 자, 강신일 프로님 1510. 현재까지는 최고의 빵빵한 물백입니다. 자, 이보호님 출발번호 45번 몇 마리? 3마리. 와. 와, 3마리. 우와.
아, 이거 빅이다.
와, 괴물이다 이거.
와.
우와, 진짜.
빅 사이즈 돼야 돼요.
빅게임 잴게요. 우와, 진짜 크다.
야, 이거 3,200 넘겠는데요?
우와, 진짜 크다.
와, 이거.
자, 넘어갑니다.
강신일 번호가 나왔어요.
제발!
제발! 몇 그램일까요? 6470!
오케이.
우와, 자, 빅배스 한번 재볼게요. 이게 제일 큰 거 같은데, 이건가?
오!
2765!
아, 3천이 아니야.
자, 빅천재 빅배스.
4kg 넘는 배들이 워낙 많아서.
축하드립니다. 와. 자,
사진 찍을게요.
출발번호요.
58번.
58번 한 마리, 유동목 번호님. 자, 넘어갑니다.
아, 잡아오셨네요.
2150.
고생하셨습니다.
1150.
우리도 죽겠어.
자, 김장수 프로님. 출발번호.
아,
네. 와, 사이즈 좋다, 이거.
비싸 좋다.
사이즈 좋다. 오.
현재 2700.
와.
2700 안 되겠나?
안 되겠다. 이거 2600.
모르겠는데. 살짝 애매한데요.
계측 안 해요?
자, 올라갑니다.
아,
2625. 아, 정말 아쉽다.
몇 그램 차이로 놓쳤다.
자, 유리우 프로님 출발번호
33번.
33번. 몇 마리세요?
한 마리.
한 마리. 자, 올려주세요.
입장 신고했어?
우와, 사이즈 좋다. 자, 바로 올라갑니다. 와, 이거. 와, 이거 사이즈 좋다, 이거. 모르겠다. 2705. 2705. 밑에서 살짝 아깝다.
3천.
한 마리. 사이즈 좋다, 이거.
한 마리요.
충주 배스 사이즈가 역대급이네. 와, 역대급.
장수야!
자, 올라갑니다.
섭이 내려온대, 섭이.
2905 현재 빅배스 2905.
와, 바뀌었어.
와, 54번 몇 마리? 한 마리. 자, 엔트리 가서 받으세요. 자, 뭐야, 아우, 사이즈 좋은데요? 올라갈게요. 1975. 네, 1975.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JS컴퍼니 마케팅팀 조영국 대리입니다. 오늘 이곳 충주호에서 LFA 정규 2전 JS컴퍼니 컵이 지금 개최가 되었는데요. 네, 저희 JS컴퍼니는 1984년도부터 설립이 되어서 이 배스 낚시계의 중축을 이끌어 나가는 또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이 아이템 라인업들이 배스 낚싯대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요. 많은 관심 부탁드리면서 이번 JS컴퍼니 정규 2전에 참석한 모든 선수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앞으로 JS컴퍼니 많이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코베아스테 김준중입니다. 충주대 한 마리 잡았어요, 어렵게. 그 암반 그 고사목, 아니 고사목이 아니고 고풀이 옆에 암반 지역에서 한 3m 정도에서 프리 리그로 한 마리 간신히 잡았습니다. 그래서 운이 좋아가지고서 5등 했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윤성 F&B 썬라인 스텝 유지웅입니다. 충주에서 3등을 했는데요. 좀 씨알이 큰 배스를 러버 지그나 아니면은 4분의 3인 3온스 되는 그 무거운 뽕돌을 이용해 가지고 그 뚝뚝 떨어뜨리는 그 리액션을 줘가면서 직벽에서 큰 놈을 만나가지고 3등을 하게 됐습니다. 그 직벽이다 보니까 라인 쓸림이 굉장히 걱정이 돼가지고 힘이 너무 좋아서 아니나 다를까 이게 배스를 랜딩 후에 걔 라인을 봤는데 완전히 그 너덜너덜한 상태였어요. 그래서 아, 썬라인이 역시 좋구나. <laughs> 예, 아무튼 감사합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LFA 소속 김진혁입니다. 전날 알짜리 한 마리를 발견했고요. 그리고 이제 총 전날 연습 때 3마리를 잡았는데 2마리는 나왔던 곳에서 따로 입질이나 바이트는 받지 못하고 알짜리 한 마리로 공략해서 잡아냈습니다. 이상입니다.
안녕하세요. 몰릭스 KOREA 프로스텝 이보호입니다. 분에 넘치게 오늘 위너의 자리에 올랐습니다. 제가 프로 입문한 지 3년차가 됐는데 처음으로 1등을 해보네요. 너무 행복하고 너무 좋습니다. 어려운 충주호에서 어제 연습할 때 연습이 끝날 무렵 오후 2시가 넘어서 겨우 입질을 한번 받았었습니다. 입질을 받았는데 그 입질을 토대로 게임날 무얼 할까 생각을 하다가 제가 입질을 받았던 곳이 본류 때 굉장히 깊은 곳에 큰 바위가 툭 튀어나와서 그 바위 바로 밑에 그림자가 져 있는 곳에서 입질을 받았었어요. 그래서 게임날은 무조건 큰 돌 밑에 있는 그림자를 노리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게임에 임했습니다. 게임을 시작하고 첫 착으로 어제 입질 받았던 곳을 갔고, 그때부터 게임 시간 내내 큰 바위 밑에 있는 그림자만 노려서 캐스팅하려고 노력을 했고, 그 결과 전날 입질 받았던 곳에서도 두 마리를 잡고 그 바로 옆에 있는 그림자에서도 한 마리를 잡아서 총 3마리를 잡아서 이 자리에 올랐습니다. 너무 감회가 새롭습니다. 제가 이 실력도 많이 부족한데 너무 운이 좋았나 봅니다. 이 자리에 오른 게 너무 영광이고, 이 기쁨을 잘 기억했다가 앞으로 열리는 토너먼트 경기 때 계속 가져가서 앞으로도 좋은 성적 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올해부터 몰릭스 프로스텝을 시작을 하였는데요. 사실 저는 작년까지만 해도 보잘것없는 그냥 선수였어요. 그런데 저의 열정 하나를 믿고 가능성 하나를 믿고 스텝에 임명해 주신 몰릭스 KOREA 손문영 대표님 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프로 입문하고 나서 항상 저를 많이 응원해 주시는 제 마음의 영웅 박무숙 프로님, 그리고 대구 쪽에 있는 루어맨 패밀리들 항상 응원해 줘서 너무 고맙고요. 그리고 제가 충청북도 청주에 있는 청주 베스클럽이라는 카페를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부매니저로 있는데요.
항상 게임 전날 문자 주고 전화 주고 응원해 주고 댓글로 힘내라고 해주는 저희 카페 회원분들 모두 너무너무 감사한 마음 이 자리를 빌어서 전하고 싶습니다. 끝으로 주말마다 남편을 안동에 뺏기는, 그리고 충주에 뺏기는 저희 와이프 너무너무 감사하고 고맙고 사랑하고, 그리고 우리 딸 희주, 우리 아들 원우 너무너무 자랑스럽고 고맙고 사랑한다는 말 꼭 해주고 싶습니다. 네, 감사합니다.